비슬리 선수는 제가 봤을 때는 아메리카 쿼터가 좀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비즐리는 이제 아이콘으로 치면은 랄라스 같은 거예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프란체스 콜리.
네. 이 선수도 그 우루과이에서는 마라도나 소리를 듣는 선수예요.
아, 우루과이의 마라도나.
그런데 마라도나와 이제 동시대니까 뭐 제2의라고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우루과이에서 생각하는 그 시대의 마라도나입니다.
아, 팀의 에이스다.
네, 그리고 위대한 10번을 다룰 때는 항상 언급이 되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제가 더 이상 설명을 안 해도 이 선수는 10번이에요. 10번 스타일.
10번이고.
그리고 이분은 양발을 다 잘 쓰긴 하는데 그래도 오른발. 그래도 오른발이 더 메인이고 그런데 왼발까지도 잘 쓴다.
게임이 양말로 나왔어요.
맞죠?
양말로 나왔고.
그리고 저 엔조라고 나중에 축구 선수들 이름 짓고 그러잖아요.
네.
애들 이름을.
네.
그런 경우는 대부분 엔조 프란체스콜리를 본따서 지은 거예요.
어?
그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지단.
오.
자기 아들 중에 엔조 지단이 있잖아요.
네. 아, 프란체스콜리를 닮아라 이렇게 해가지고.
지단이 자기가 좋아했고 존경하던 선수 중에 하나가 엔조 프란체스콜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그래서 이 프란체스콜리 선수는 갖고 있었던 능력치와 축구사적 의미까지 더하면 이 선수를 114를 줘야 될 가능성이 있다.
아. 아.
어.
어때요, 게임에서?
일단은 공격진에는 다 써도 될 정도로 지금 스탯이 좋게 나왔거든요. 정말 좋은데 이 선수의 한 가지 아쉬운 점, 팀 컬러.
아.
리버플레이트, 마르세유, 칼리아리도 있죠.
네.
이 선수가 고개 좀 딸리죠.
그러니까 리버 플레이트 아니고 리버풀이었어야 되는데.
<laughs> 그죠?
<laughs> 네.
그래가지고 많이 쓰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우루과이에서 사용하신다면 저는 솔직히 수아레즈보다도 더 좋아 보여요.
오, 신선한 맛이 있다.
오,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티브 맥나마난.
맥마나만 선수는 일단 리버풀 레전드라고 해야 되겠죠.
네.
근데 리버풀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싫어해요. 왜냐하면 그거 들어보셨잖아요. 그 보스만 판결, 보스만 룰.
아, 네. 네.
그러니까 보스만 ruling이 유럽 축구에 적용되기 시작하면서 그거를 이용해서 리버풀에 이적료 한 푼 남겨주지 않고 레알 마드리드로 훅 튄 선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리버풀 팬들이 궁극적으로 사랑하기는 좀 어려운데 그 대신 리버풀에 있을 때는 로비 파울러 선수와 더불어서 리버풀의 얼굴입니다.
네. 아, 상징.
정말 얼굴 같은 선수이고,
게임에서는 어때요?
게임에서는 이 선수도 뭔가 딱 스탯만 보고 딱 떠오르는 선수가 있습니다.
누구죠?
메이슨 마운트. 약간 딱 봤을 때 사실 클럽 경력이 되게 좋아요. 뭐 리버풀, 뭐 레알 마드리드, 잉글랜드 굉장히 좋은데 모든 팀에서 1옵션 느낌은 아니에요.
맨시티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 경쟁자들한테 밀려요. 그래갖고 1옵션은 될 수 없지만 마운트처럼 약간 매니아들이 좀 좋아할 수 있을 만한 카드다.
그러니까 약간 교체를 중요시하시는 분들께는 여기저기 쓸 수 있다.
예. 그죠? 네, 맞습니다.
근데 리버풀 시절에는 슈퍼스타였고요. 잉글랜드 전체 기준에서 보더라도. 근데 레알 가서는 처음에는 좀 주전이었지만 곽준혁 선수가 말씀하신 그 운명이 맥마나만을 기다리죠.
어,
루이스 피구 이런 선수들이 이제 오기 때문에 맥마나만 선수의 활용도가 조금씩 줄면서 약간 슈퍼 서브 느낌이 돼요. 그런데 어쨌든 저는 그 맥마나만 111점은 반대.
가야지. 얼마 가야 될까요?
111점은 반대. 왜냐하면 지울리, 로시츠키 이런 선수가 지금 110점이거든요.
네.
저는 맥마나만 선수는 지울리, 로시츠키보다 저는 아래로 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예요.
어,
맥마나만을 떨어뜨리든지 로시츠키와 지울리를 올리든지.
아,
아, 그리고 바로 나오는데 리자라주 선수도 111점이잖아요.
느낌으로. 네.
리자라주 115 주고 싶어요. 사실은.
어,
왜냐하면 여기 있는 선수들 모두를 통틀어서 가장 어떻게 보면 자기 포지션적 전문적 위상이 높아요.
네.
왜냐하면 리자라주 선수는 역대 레프트백을 이야기할 때 지금도 언급이 되는 선수거든요.
그럼 아이콘으로 가야 돼요?
그리고 이 선수는 리자라주는 아이콘 가야죠. 왜냐하면 이게 역사적인 선수인데.
게임에서 어떨까요?
스탯은 완벽한데 진짜 위원님이 설명해 주신 대로 진짜 역대급 풀백 나왔는데 피지컬이 좀 아쉽다.
169에 70.
네.
그러니까 일단 이런 게 그런 거잖아요. 이제 크로스 올리면 다 먹히는.
그쵸.
먹혀서 야 누구야 보면은 리자라치가 뛰었는데 안 뛴 것 같고.
<laughs> 그죠.
그런 느낌의 선수이기 때문에.
그죠. 특히 코너킥 때.
네, 이 두 선수까지만 얘기할게요.
예.
네, 지울리 선수, 로시츠키 선수.
네.
이 두 선수를 제가 같이 얘기하는 이유는 저는 이 두 선수가 110보다 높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어디까지 올릴까요?
적어도 맥마나만보다 잘했고요. 아까 112가 베르바토프죠.
예.
저는 로시츠키, 지울리, 베르바토프 동급.
그까지는 가야 된다.
네.
그 로시츠키는 사실 많은 유저분들이 좀 기대를 많이 했었고 지금 게임이 나왔는데 이 선수의 포인트는 뭐라고 봐야 될까요?
이 선수는 사실은 다들 아시지만 특히 아스날에 온 이후부터는 뛰지 않은 시간이 뛴 시간보다 긴 선수입니다. 만약에 이 선수가 계속 뛰었다면 어떻게 됐을 거냐? 저는 오늘날에 딱 루카 모드리치 포지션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로시츠키 선수는 그 이른바 모바일 플레이메이커의 앞선 선구격의 선수들 가운데 하나예요. 모바일이 뭐죠? 동적이다.
움직일 수 있다.
움직인다. 그러니까 감독이 요구하는 많은 중원의 위치에 다 설 수 있어.
다 해라.
그 대신 그렇게 되면 항상 공수에서 열심히 뛰어야 되고요. 활동폭 넓어야 되고 활동 반경도 커야 되고 스태미너가 좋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기술적인데 많이 뛰기까지 해야 되니까.
네, 심지어.
네.
그리고 다기능으로 활용이 돼야 돼. 네, 그러니까 one tool이 아니라 다tool이 돼야 돼. 예. 그런데 저는 로시츠키 선수가 그런 과라고 보거든요.
오.
모바일 플레이메이커로서 정말 그 계속 부상만 없이 뛰었으면 진짜 이 선수는 모드리치 뭐 그 이상도 될 수 있었다.
그때 너무 열심히 뛰어가지고 부상을 많이 당한 거 아닐까요?
아, 근데 진짜 그 아스날 와서는 너무 안 뛴 시간이 길어가지고 사실 그러니까 갖고 있는 걸로만 따지면 제가 112까지 준다고 그랬지만 갖고 있는 걸로만 따지면 더 줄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음.
부상 없다 치면.
예, 그런데 현실 세계에서 로시츠키에게 벌어졌던 일들은 매우 가혹하기 때문에 112에서 더 주는 거는 그거는 또 제가 좀 양심이 없는 거고.
너무 올려준 거고.
예, 그래서 로시츠키 112, 그리고 지울리 선수도 프랑스 대표팀 경력이 비교적 짧고요.
네.
비교적 그렇게 많은 경기를 뛴 게 아니고 또 지울리 선수가 한창 잘할 때 프랑스 대표팀이 그 이전 시절처럼 아주 뭐 평탄하게 번쩍번쩍하지 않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영광을 경험했지만 그게 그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고 그 외에는 또 뭐 모나코 뭐 이런 클럽이었기 때문에 약간 좀 지명도나 이런 거에 있어서 좀 손해보는 느낌이 있죠. 그런 것 때문에 그럴지 모르지만 저는 이 선수가 실제적으로 본인이 갖고 있는 실력은 저는 맥마나만보다 위죠, 지울리 선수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이제 이 게임의 능력치를 평가하다 보면은 매번 느끼지만은 잉글랜드 선수들이 문제예요. 이전에 아이콘 모먼트 할 때도 제라드가 양발 나오는 바람에 모든 밸런스가 계속 이게 까였었고 오늘도 맥마나만이 나오는 바람에 지금 이게 지금 아, 쟤가 여긴데 나머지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음. 100만 원만.
아니 그러니까 아마 제 축구를 저보다 훨씬 좀 덜 보신 분들, 저보다 짧게 보신 분들도 맥마나만 리자라주가 100, 같은 점수, 그 밑에가 지울리 로시츠키 이러면 제가 봤을 때는 아마 대부분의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이 야, 이거는 맥마나만이 너무한 거든지 아니면 다른 선수들이 너무 적은 거든지 그 말씀을 하실 것 같아요.
음.
그럼 밑에가 지금 어쨌든 세 명이 지금 낮다라고 평가하시고 한 명이 문제니까 한 명이 내려와야죠.
그러니까 맥마나만을 내리든지, 근데 그걸 고려하더라도 리자라주는 좀 심하게 올려야 된다. 리자라주는 그 포지션에서 역대급 아니냐. 우리가 카를로스를 예를 들어 뭐 한 120을 준다. 그러면 리자라주는 못해도 119는 줘야죠.
오.
일단 로시치키랑 지울리 게임에서 좀 어떤가요?
일단 로시치키는 아까 <laughs> 말씀해주신 대로 포인트가 없어요. 이 선수를 왜 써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특별하게 안 좋은 스탯은 없거든요. 근데 그냥 너무 작은 육각형 느낌?
그러니까 약간 로시치키 이름만 보고 써라.
아, 너무 작은 육각형.
네, 그쵸. 그러니까 감성값이죠.
아스날.
그 시절의 아스날. 우리는 거예요.
아니 근데 곽 선수님, 지울리 선수는 그럼 쓰시는 거죠?
지울리도 살짝 애매한 게 스탯은 진짜 좋은데 이 선수 일단 피지컬이 164.
이것도 리자라주과네 또.
네.
포지션은 다르지만.
총정리하면은 로시치키나 지울리, 리자라지는 좀 많이 올라가야 되고 맥나마나마는 역시도 잉글랜드 선수가 또 밸런스에 대한 문제가 <laughs> 생겼고.
아니 그리고 재능적으로만 보면 하미레스 선수, 리세 선수가 지울리 로시츠키와 점수가 또 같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두 선수를 제가 낮게 평가하는 건 아닌데 로시츠키 지울리보다는 1점이라도 최소한 다만 1점이라도 좀 더 아래로 가야 되지 않나 싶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카누 선수와 비슬리 선수라 이거는 물론 카누 선수도 좀 유리몸이에요.
네.
갖고 있는 재능은 카누 선수가 진짜 그 나이지리아의 베르바토프거든요. <laughs> 사실은. 카누 선수도 약간 좀 느릿느릿한 듯 하면서 아트가 강해요.
아트. 네.
그런데 저는 카누 선수와 근데 비슬리 선수라고 하면 이거는 그래도 카누 선수가 1점은 많아야 된다. 비슬리 선수는 제가 봤을 때는 아메리카 쿼터가 좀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비즐리는 이제 아이콘으로 치면은 랄라스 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보시기에 아이콘이라고 하는 위대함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훌륭한 선수들이 들어가는 게 이 히어로즈 시즌인데 딱 거기에 맞게 좀 선수들이 좀 나왔나요?
괜찮다고 생각해요. 전체적인 라인업은 괜찮은데 제가 총평을 하자면 비알리 선수가 이 선수들 모두 가운데 1등을 하는 거는 저는 100% 동의는 못하겠고, 그리고 스네이더 같은 선수는 고점이나 이런 걸 따졌을 때는 아이콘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리자라주는 당연히 아이콘으로 가야 될 것 같고, 테베스 선수는 글쎄요, 베르바토프 선수보다 약간 0.5점이라도 조금 높은 듯한 느낌이 저한테 존재하고, 그리고 지울리와 로시츠키는 하미레스 리세 선수보다는 당연히 높은 점수가 돼야 되고, 맥마나만보다도 저는 지울리 로시츠키 선수가 높은 점수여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독일 리그 선수 내지는 독일 출신 선수가 좀 너무 적어요. 다른 나라에 비하면.
정리하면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나중에 게임에서 본인의 어떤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는 첼시, 맨유, 리버풀, 레알 마드리드 이런 클럽을 좀 <laughs> 중요시 여겨서 자, 여러분의 히어로즈 마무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